안녕하세요. 닥터하우스 TV입니다. 오늘은 남양주시 별내동 식송마을에서 나만의 작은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두 개의 룸과 한 개의 욕실 구조를 갖춘 신축 다가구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현관을 지나 실내로 들어서면 따뜻한 느낌을 전달해주는 실내 인테리어 구성의 거실을 만나게 됩니다. 거실 바로 옆 전용 외부 테라스로 나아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. 테라스 한켠에 나만의 작은 텃밭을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실내 주방의 공간을 지나 첫 번째 룸의 모습입니다. 바로 옆 두 번째 세컨 룸의 모습입니다. 맞은편 욕실의 모습입니다. 주방 맞은편 세탁실과 수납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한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.
신발 수납을 위한 신발장의 모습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남양주시 별내동 식송마을의 나만의 작은 텃밭을 꾸밀 수 있는 두 개의 룸과 한 개의 욕실을 갖춘 신축 다가구주택 소식. 매우 착한 조건의 주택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실사 확인은 언제든 닥터하우스로 연락주세요.